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 함께 따라해 주세요. 시작! 세 자리수 나누기 한 자리수를 구해 볼까요? 네, 계속 나누기 배우고 있습니다. 이번엔 자리수. 자리수가 몇 자리? 세 자리. 하나, 둘, 세 자리수. 수 나누기 몇 자리? 한 자리. 한 자리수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얼마죠 이게? 300. 맞아요. 300, 300 나누기 얼마? 3이죠. 읽을 때 어디 먼저? 여기 앞에 거 먼저죠. 3 나누기 300 아니고 300, 300 나누기 3. 맞아요. 자, 먼저 앞에 거부터 계산해야 된다 그랬죠. 3 곱하기 얼마를 하면 3이 되죠? 3 곱하기 얼마 하면 3이 돼요? 3, 1은 3. 똑같죠? 맞아요. 3 곱하기 얼마? 1. 1을 곱하면 얼마죠? 3이죠. 3, 3. 그 다음에 0. 0 되고 싶으면 3 곱하기 얼마 하면 0이 돼요? 3 곱하기 0 하면 0. 똑같죠? 제일 먼저는 같은 걸 찾으라 그랬죠? 3 곱하기 0 하면은 얼마? 0. 여기도 0을 곱하 3 곱하기 0 하면 얼마? 0. 그래서 빼주면 0. 답은 얼마예요? 100입니다. 맞아요. 그 다음 거 계산해 볼게요. 자, 얼마? 500. 560 나누기 4. 맞아요. 560 나누기 4. 자, 또 이번에 앞에 거 먼저죠. 5. 4 곱하기 얼마 하면은 5가 되죠? 근데 4, 1은 4, 4, 2, 8. 5가 있어요? 없어요? 4 곱하기 5는 없어요. 그러면 5보다 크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했죠. 4 곱하기 5보다 조금 작은 거. 4, 1은 4, 4, 2는 8. 8 안 되니까 4, 1은 4. 그래서 5보다 조금 작죠. 그래서 얼마? 1. 4, 1은 얼마? 4죠. 4. 빼줍니다. 맞아요. 5 빼기 4 얼마죠? 5 빼기 4는 1. 1 써주고 6은 그대로 똑똑똑 내려와 줍니다.
내려와주면 얼마? 6. 맞아요. 자, 4. 4 곱하기 얼마 하면 16이 될까요? 4, 1은 4, 4, 2는 8, 4, 3, 12, 4, 4, 16. 16. 똑같죠? 16, 4 곱하기 4. 4를 하면 얼마? 16. 똑같죠? 맞아요. 자, 얼마에 빼기 하면 얼마? 0이죠, 0. 그리고 여기 4 곱하기 얼마? 0 하면 얼마죠? 0. 맞아요. 그래서 답은 얼마예요? 뭐 내려와서 이렇게 써줘도 되는데 4 곱하기 0은 안 써줘도 괜찮아요. 그러면 답은 140입니다. 자, 마지막 얼마죠? 275 나누기 5. 맞아요. 275 나누기 5입니다. 자, 5 곱하기 얼마 하면 5, 1은 5. 자, 곱했을 때 이게 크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그랬죠. 곱한 수가 이 기준이 되는 숫자보다 크면 안 돼요. 그래서 100의 자리는 곱하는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곱해줘야 돼요. 여기. 왜? 1 해도 2보다 크니까 5, 1은 5가 2보다 크잖아요. 그럼 안 된다 그랬죠. 계속 수가 5보다 작았어요. 그리고 똑같거나 작아야 돼요. 맞아요. 이 숫자보다 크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2는 5, 1은 5 크기 때문에 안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얼마? 이렇게 좀 나눠볼게요. 5 곱하기 얼마를 하면은 27이 될까요? 27은 없죠. 5단에서 27은 없어요. 그러면은 27보다 조금 작은 수를 구해야 돼요. 5단 해볼게요. 5, 5, 1은 5, 5, 2는 10, 20, 5, 3, 15, 5, 4, 20, 5, 5, 25, 5, 6에 30. 30은 27보다 크죠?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5, 5, 25. 27보다 조금 작은 25. 그래서 곱하기 얼마? 5. 5, 5는 25. 5 곱하기 5는 얼마? 25. 빼면 얼마? 27에서 25 빼면 2죠. 2.
계산 잘했는지 확인하는 방법 있다 그랬죠? 빼고 나머지 남은 수가 이 수가 5보다 크면 같거나 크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 4, 1은 4 해서 빼기 1이 나왔죠? 이 1이 4보다 크거나 같으면 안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같거나 크면 안 됩니다. 나 뺀 수가. 알겠죠? 빼서 남은 수를 보면은 아, 5보다 작네. 아, 계산 잘했구나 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수 쭉쭉쭉 내려와줘서 25, 25가 됩니다. 맞아요. 5 곱하기 얼마 하면 25가 될까요? 5, 5는 25. 똑같이 5 곱하기 5를 하면 얼마? 25. 빼주면 0입니다. 그래서 답은 55입니다. 이번에는 세자리수 나누기 한 자리를 해봤어요. 곱해서 얼마 나오는지 잘 확인하고, 그리고 자리도 잘 확인해서 계산해 주길 부탁합니다. 수고했습니다.